어?
오! 이 소파는 우리 거다.
이렇게 좋은데 엄마 아빠는 얼마나 좋을까?
아우, 난 녹아버릴 것 같아. 신기한 거 보여줄까? 이거 봐라.
와,
엄마 아빠
늦게 들어왔으면 좋겠다.
얘들아, 좋니?
야, 잘해 착해.
장수 돌소파도 역시.
별이 5개.
어?
이 소파는 우리 거다.
이렇게 좋은데 엄마 아빠는 얼마나 좋을까?
아우, 난 녹아버릴 것 같아. 신기한 거 보여줄까? 이거 봐라.
와,
엄마 아빠
늦게 들어왔으면 좋겠다.
얘들아, 좋니?
야, 잘해 착해.
장수 돌소파도 역시.
별이 5개.